오늘날 우리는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간의 문명은 과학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우리가 쓰는 전자기기부터 생물학, 심지어 인간의 생각까지도 뇌과학이라는 학문을 통해 밝혀지고 있습니다. 과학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서 신을 믿는다는 건 과연 가능할까요? 이십 세기에 들어서며 기독교는 많은 무신론 과학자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판에 앞장선 사람들 중 대표적으로는 유명한 진화생물학자인 리처드 도킨스를 들 수 있습니다. 무신론 과학자들은 과학만이 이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이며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과학의 시대에 신을 믿는 것은 비이성적이고 비논리적인 일이며 종교를 믿는 것은 당장 멈춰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과연 이러한 주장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과학의 한계는 없으며 과학이 증명하지 못하는 것은 없다는 주장을 과학주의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과학주의의 주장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과학은 모든 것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의외로 이 세상에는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인간의 도덕성이나 선과 악을 과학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가치는 과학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누구나 암묵적으로 선과 악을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 나치들이 행했던 대학살에 대해 그것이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 과학적으로는 증명할 수 없지만 우리는 이미 그것이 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수학과 논리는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습니다. 수학과 논리는 진리라는 가정하에 진행할 수 있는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숫자라는 개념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이는 우리의 인식이나 생각으로 존재하는 실제이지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믿을 뿐이죠. 세 번째, 예술의 가치입니다. 아름다운 그림이나 음악의 가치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자연주의 관점에서 볼 때 음악은 단지 주파수의 높고 낮음이 고막을 진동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아름다운 그림은 그저 빛에 반사된 장면일 뿐이죠. 예술의 아름다움이 인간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감을 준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어, 이 물음과 관련해서 어, 신학자이자 철학자인 리처드 스윈번이 제안한 경신의 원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경신의 원리란 믿음의 대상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발견되기 전까지는 음, 그것을 믿어도 된다라고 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어, 제시되거나 발견되기 전까지는 어, 신을 믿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경신의 원리입니다. 경신의 원리를 받아들일 때에는 오히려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 쪽은 어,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려고 하는 사람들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신의 원리를 받아들일 때 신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결정적 증거가 없어도 어, 일단 믿어도 된다라고 하는 태도를 어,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학과 과학주의는 다릅니다. 과학이 세계를 탐구하는 학문이고 철저한 이론과 검증으로 이루어진다면 과학주의는 과학이 세상의 전부이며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은 없다고 주장하는 철학적인 주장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과학과 과학주의에 대해 뚜렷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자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라면 당연히 그 창조주는 이 세계의 물리법칙을 초월하는 분이 아닐까요? 휴대폰을 샅샅이 해부해서 휴대폰의 구조에 대해 다 알게 되면 휴대폰을 만든 사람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자연현상을 과학으로 모두 밝혀낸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과학주의 무신론, 앞으로는 주의해서 바라봐야 하겠습니다.